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세 가지 확실한 증거. 진정한 사랑은 거창한 고백이 아닌 일상 속에 숨겨진 고요한 확신입니다. 당신이 누군가에게 소중한 존재임을 알려주는 세 가지 확실한 증거를 찾아보세요. 첫째, 가면을 벗을 수 있는 안심감입니다. 완벽하지 않아도 약점이나 불안을 드러내도 괜찮다는 내면의 평온함. 당신의 가장 초라한 모습까지도 편안하게 수용되는 공간이 있다면 그것이 가장 단단한 사랑의 증거입니다. 둘째, 나를 위해 아껴둔 침묵입니다. 내가 실수했을 때 잔소리 대신 건네지는 따뜻한 침묵. 억지로 위로하지 않고 그저 옆에 있어주는 그 고요함 속에서 진정한 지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는 당신의 감정을 존중하는 무언의 표현입니다. 셋째, 함께 꿈꾸는 미래의 디테일입니다. 상대방이 당신의 작은 목표나 소망을 기억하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하는 사소한 행동. 이 구체적인 행동들이 바로 당신의 성장을 응원하는 가장 적극적인 사랑의 증거입니다. 사랑받고 있다는 증거는 외부의 인정이 아닌 당신 마음속에 이미 존재하는 흔들림 없는 확신입니다. 그 확신을 믿고 오늘을 충만하게 살아가세요.